신앙인이다, 신앙이 깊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느님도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하느님 당신 계십니까? 하느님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반갑습니다. 저는 양승환 크리산도 수사입니다. 네, 저는 화곡동 어, 알로시오 신학원에서 지금 신학 공부를 하고 있는 어, 수사입니다. 네. 네, 저는 그 이제 모태신앙으로서 아버지 어머니가 성당에서 굉장히 열심히 활동하셨고, 또 그에 따라서 저도 어, 성당에서 거의 정말 유년 시절을 이렇게 살았던 그런 어, 정말 저 나름대로는 신앙인이었던, 네, 그래서 복사도 하고 이제 교리교사도 하고 어, 성당 활동은 웬만한 건 빠지지 않고 했었습니다. 그래서 어, 다른 사람도 그렇고 저도 그랬고 뭔가 뭐 신앙인이다, 신앙이 깊다, 뭐 이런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런 신앙에 대해서 어, 다시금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사건들이 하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사건이 뭐냐면 제, 저에게는 남동생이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남동생이 어릴 때부터 고등학교 선생님을 꿈꿔왔습니다. 그래서 열심히 공부해서 사범대 들어갔고 또 사범대 마치고 이제 열심히 공부를 했습니다. 정말로 그 임용 시험이 정말 어렵잖아요. 근데 그 한 평, 한 평 남짓한 그 창문도 없는 고시원에서 제가 공부를 열심히 해서 이 년 만에 임용 시험이 됐습니다. 그래서 모든 가족들이 참 많이 기뻐했고, 그래서 어, 축복 속에서 이제 선생님이 되었죠. 근데 선생님이 되었는데 그 기쁨도 육 개월이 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다 이렇게 어, 기쁨이 걱정으로 이렇게 바뀌는 시간들이었는데요. 어, 동생이 이렇게 학교에 잘 적응을 하지 못해서 학생들과의 관계, 또 학교 일이나 뭐 선생님들 관계들이 이런 것들이 서툰 부분들이 있었고, 그래서 그게 굉장히 많이 힘들었습니다. 그래서 어, 동생을 만났을 때 동생이 어, 분위기 메이커고 정말 잘 웃기고 개그맨 같이 재밌게 잘 지내는 친구인데 어, 어, 진짜 십 초 걸러서 한숨을 계속 쉬는 그런 상태가 됐고, 그래서 더 이상 이렇게 선생님을 하다가는 안 되겠다, 선생을 그만둬야 되겠다는 결론에까지 이를 정도로 예, 너무 힘들게 보냈습니다. 그래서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족들이 이렇게 뭔가를 해줄 수 없는 게 더 많이 힘들었고, 저도 하나뿐인 동생인데 그렇게 밝았던 동생이 매일매일 한숨만 푹푹 쉬는 모습을 보니까 정말 뭐, 마음이 너무 아팠습니다. 근데 그러던 와중에 이렇게 저렇게 이제 어떻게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까 고민을 하다가 그 아버지께서 하느님께 기대라. 하느님께 모든 걸 맡기고 기도해라. 의지해라. 뭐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말을 듣고 너무 화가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물론 아버지가 신앙인이라는 건 알지만 이 상황에서 과연 하느님께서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인가, 어, 너무 좀 무책임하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현실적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 기도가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좀 그런 생각이 들었고, 어, 정말 아버지, 어머니 열심히 성당 생활 하셨고, 어, 저희들도 주일미사 빠지지 않고 또, 어, 성당에서 하는 봉사활동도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났는가, 그러면서 좀 자연스럽게 하느님도 미워하고 원망하면서 하느님 당신 계십니까? 이렇게 좀 물어보는 시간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어, 동생의 문제는 또 시간이 지나면서 해결됐지만 어떤 제가 가지고 있었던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좀 여러 가지, 여러 가지, 어, 저도 이렇게, 어, 노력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어, 기도도 하고 본당 신부님 만나서 면담도 하고 또 청년 그루실로 가서 이렇게 같이, 어, 그걸 참석하면서 하다 보면 뭔가 답을 찾겠지 하면서 이렇게 해봤는데 답을 찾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답을 찾지 못했고, 어, 그냥 그렇지만 여태까지 성당을 다녀온 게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뭐라 해야 되죠? 좀 믿지 못하면서도 이렇게 그냥 주일미사를 나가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다가 제가 이제, 어, 그 인턴을 하면서 이렇게 영어 공부가 필요해서 어학연수로 이제 런던에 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영국에 있는, 어, 런던에 가게 됐는데, 어, 그날을 잊을 수가 없는데 십일월 십삼일 금요일 밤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어, 비행기를 타고 이제 런던 공항에 도착해서 버스를 타고 런던 시내로 들어가서 그 버스 터미널에서 이제 제가 묵을 숙소에 있는 주인이 픽업을 나오기로 했는데 그 주인이 나오지 않은 겁니다. 그래가지고 저는 그 사람의 연락처도 없고 주소도 모르고 그냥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발만 동동 구리고 있다가 보니까 한국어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이렇게 막 가서 보니까 이렇게 그 이제 누나 동생 사이에 있는 그 한국 사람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우연하게 만나서 그 사람들이랑 얘기하다가 어, 그 남동생이 한인 청년의 그 행사에 놀러 왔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주말에 또 미사를 드리러 가야 되니까 어, 그 친구랑 함께 그 한인 성당에서 열리는 그 행사하는 성당으로 이제 음, 모든 짐을 들고 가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그 숙소의 주인이 뒤늦게 이제 연락이 돼서 나중에 이제 못 가게 되고, 어, 저는 그래서 그 런던에서의 첫날 밤은 그 성당에서 자게 된 겁니다. 그래서 어, 첫날 그렇게 자고 둘째 날 이제 또 그 토요일이었는데 토요일은 또 기도 모임이 있어서 어, 당시에 그 박사 공부를 해놓은 그 한국 예수회원이 있었습니다. 그 신부님께서 기도 모임을 운영했고 그 기도 모임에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어, 셋째 날 주일이니까 또 미사를 가야 되잖아요. 미사를 드리러 가야 되는데 그래서 또 성당을 가게 됐고 그렇게 어, 런던에서 첫 삼 일을 어, 그 한인들과 함께 보냈습니다. 정확하게는 그 성당 사람들과 보냈던 거죠. 그래서 어, 그때 당시에는 솔직히 근데 그냥 이건 우연이다 좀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또 하나의 사건이, 아, 이 사건이 다시 돌아보게끔 하는 사건이었는데 그 사건이 뭐냐면 제가 어, 일을 하는데 그 일이 이십 시간을 해야 되는데 그 이십 시간이 열 시간으로 줄면서 또 열 시간을 일해 할 거리들이 필요했습니다. 그래서 그랬는데 제가 기도 모임에서 어떤 어, 누나를 만났고 그 누나랑 이제 연락처를 주고받고 이렇게 지냈는데 어, 제가 이제 어, 런던의 물가가 비싸기 때문에 이제 좀 돈을 벌고 해야 되기 때문에 일을 해야 돼서 아, 어떻게 하면 일을 또 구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있었던 찰나에 그 누나로부터 이렇게 연락이 온 겁니다. 그래서 어, 한 열 시간짜리 일을 할 수 있는 게 있는데 해보지 않을래? 뭐 이렇게 연락이 온 겁니다. 그래서 어, 참 너무나 신기하고 어, 좀 놀라웠습니다. 그래서 왜냐하면 어, 어떻게 이렇게 제가 이런 것들을 필요한 걸 알고 그것도 이렇게 어, 연락이 왔고 우연하게 그 연락을 받아서 일을 할 수 있었다는 게 마치 제가 하느님 당신 계십니까? 이 질문을 할 때 예수님께서, 아, 하느님께서 나 여기 있다. 네, 여기 있다. 그러니 믿어라. 좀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그때 이후로 정말 그 하느님의 존재를 의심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저는 어, 그 체험 이후에 어, 의심이 될 때 어, 그때 좀 청했으면 좋겠다. 그렇게 자주 얘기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물론 토마스처럼 이렇게 그 의심하지만, 근데 또 의심해서 믿고 어, 나의 주님, 나의 하느님이라고 예수님께 고백하는 사람은 유일하잖아요. 그래서 보지 않고 믿는 사람이 행복하다고 얘기했지만 어, 믿지 못하는 사람들, 하지만 믿고 싶어서 의심하는 사람들에게는 어, 끝까지 의심하고, 하지만 그 의심을 예수님과 나누면서 어, 그 의심을 지울 수 있는 확신을 달라고 청하는 기도를 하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저는 많이 들었습니다. 여러분이 체험한 그때 그 순간은 어떠셨습니까?